상대방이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머리로 막으면 돼.
음, 어, 오, 오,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네. 이렇게. 근데 이때가 이제 타이밍이에요. 아까 원래는 이걸 잡히면 안 된다 했죠.
네.
근데 저는 이걸 약간의 액팅을 이용한
아, 아,
일부러 줘요.
아, 아,
그래서 이 엄지로 상대방 손목을 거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이거를 뒤로 던지면서 앉아.
우와, 이거구나.
태클. 그렇죠. 그래서 막 해. 안 주는 척 해. 아, 그러다 아우 잡혔어. 이때 태클.
우와!
네. 안녕하세요.
그 구독자가 2,000명이 되셨던데?
예.
<laughs> 네, 주머니에서 손 빼고.
갑자기 2200명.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2200명이 돼가지고.
아, 근데 그 전에 그 이벤트를 얘기를 해야죠.
예. 네, 저희가 구독자가 2200명이 넘어서 무료 세미나를 좀 <laughs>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릴 예정이에요.
오, 쫄. 네.
그거 보시고
어떤 세미나인가요?
그냥 이제 레슬링의 이론, 그리고 기초에 좀 더 배우고 싶으신 분들.
아, 아. 그럼 레린이 분들만 오는 건가요?
아니요, 레린이와 레중딩.
아, 중딩까지?
예, 레중딩까지.
아, 전 고딩이요.
레중딩이세요? 예, 레고딩 정도까지 그러면 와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게, 저, 아, 왜, 아, 그래요?
<laughs> 레고딩까지.
아, 네, 네.
예, 레고딩까지 좀 오셔도 될 것 같은. 그래서 그 신청할 수 있는 링크랑 구글 폼으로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많은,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언더훅의 기본 동작, 우리 MMA 선수들도 언더훅을 많이 쓰기 때문에 <laughs> 아, 그래요?
그죠? 저희 스트리트도 많이 써요. 네.
스트리트에서 언더훅을 쓴다고?
어, 그럼요. 네. 네.
언더훅의 기본, MMA 선수들도 그렇고 레슬링 선수들도 잘 잡을 수 있게끔 기본 세팅을 좀 알려드릴 건데, 그걸 알려드리고 그 상황 상황마다 쓸 수 있는 기술들이 몇 개 있어요.
아,
기초 기술.
아, 그래요? 어,
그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outside single leg 기본 편 할 때 셋업 한 가지 했었는데 1, 2 언더훅 끼는 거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언더훅 잡았을 때 빠르게 어떤 포지션으로 가야 되냐.
음,
자, 일단은 잡는 위치가 상대방 승모, 이렇게 승모가 발달된 사람은 이렇게 승모를 그냥 걸면 돼요. 상부 승모근에.
음,
근데 이제 좀 더 이게 좀 발달이 안 됐다 그러면 그냥 전면 삼각근 쪽까지 잡아도 돼요.
음, 음,
전면 삼각근 아니면 쇄골 쪽에 걸어도 돼요.
어, 이거 간지러워요.
쇄골에. <laughs> 아, 느끼지 마시고요.
<laughs> 아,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니까요.
근데 전 바로 나오는데, 이렇게? <laughs> 네.
이게 탈출 방법이에요. 예, 이걸 탈출 방법인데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걸 못 나오게 만들려면, 자, 걸어놓고 내 상완골을 요렇게 들어줘야 돼요.
아, J자로.
팔꿈치를. 예, 팔꿈치를 들어줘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은 방어하려면 오버훅을 껴야 되고 나는 요걸 들어야 되고, 근데 애초에 처음 들어가자마자 이걸 요렇게 시작을 하면 내가 유리해요. 그래서 내가 유리한 상황에서 시작을 하려면 요걸 들어서 내 가슴을 상대방 옆구리에 붙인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이제 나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나오려 그러면 내가 스텝으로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나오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더 빨라. 스텝이 좋아서 더 빨라. 그때 이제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상대방한테 항상 붙으려고 가슴을 내서, 예, 그래서 레슬링은 항상 상대방을 불편하게, 그러니까 불쾌하고 불편하게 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불편한데요? 아, 불쾌해요, 지금 좀. <laughs> 아, 네. 아, 그죠, 그죠.
내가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outside single leg setup 할 때 1, 2로 해서 목, 겨드랑이 팠죠.
예.
그럼 목에 있는 손은 등을 타고 내려와서 손목을 캐치하면 돼요. 이렇게 목에 있던 손 쭉 캐치. 그래서 옆으로 봤을 때 내 가슴은 옆구리에, 몸통에 대놓고, 요 포즈 나오면은 그냥 뭐 게임 끝. 예, 게임 끝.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하고 싶은 거.
뭐, 전 다 막으니까.
<laughs> 그래서 내 다리가 상대방 다리 뒤에 있게 만들어야 돼요.
네. 아, 전 더 빼죠. 그럼 이렇게.
요거를 이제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내 팔꿈치가 떨어지거나 그러면 이 상대방이 계속 유리해지거든요. 이렇게 내 팔꿈치 부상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싸움을 잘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냥 삼각근으로만 버틸라 그러면 얘가 더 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써야 되냐? 상부승모근의 힘을 써서 이렇게 올려야 돼. 네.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
불편한데요?
네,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
네.
자, 그 다음 내 머리는 상대방 이 전면 삼각근 쪽에 대려고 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상대하다가 상대방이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머리로 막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어, 어, 어,
네, 이렇게. 근데 이때가 이제 타이밍이에요. 이 다음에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머리를, 네, 제3의 손이라 했죠, 레슬링은.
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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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다시 붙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 다리는 상대방 발 뒤로 가게끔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 세팅인데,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쓸 수 있는 기술, 많이 쓸 수 있는 기술 두 가지 정도 있어. 자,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내가 손이 반대로 잡혔어요. 그러면 오버 끼고 허벅다리 요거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안 주려면 손목을 내가 캐치를 해야 돼.
음,
그리고 그래서 어우 불편한데? 내가 다리를 근데 먹혔어.
음.
먹히면 이런 거 당해.
오, 오케이.
예, 이런 거 당하는 거예요. 이런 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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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다리를 먹히면 안 돼요. 예, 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먹히면 안 돼요.
음, 음, 다시 빼죠.
이렇게 먹히면, 그렇지, 이렇게. 그래야 내 언더훅을 잡은 사람이 유리해. 방어한 사람도 불편하고.
음, 음, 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허벅다리인데, 요거는 내가 이 상대방이 할 거를 예상하고 있으면 안 당해.
거의 안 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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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찰나 그러면 나도 이렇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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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쓰면 돼요. 예. 아, 너무 쉽죠? 그 세팅을 딱 연습을 해야 돼. 언더훅 파면 팔꿈치 올려놓고 상대방 어깨 잡아서 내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불편한데요?
예, 당겨놓고 이렇게.
불쾌한데?
예, 이 자세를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내 다리로 상대방 다리를 민다 생각하면 돼. 이렇게.
불편한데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민다 생각하면 돼.
불편한데?
좀 많이 불편할 거예요.
네. 벌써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짜증나죠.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잡히면 이제 짜증나는 거예요.
MMA에서도 그럼, 똑같이?
아, 짜증나지. 똑같이. 이거 잡아놓고 이제 때리고 잡고, 때리고 잡고.
<laughs> 이렇게 바보처럼 맞고, 맞고 잡히고, 맞고 잡히고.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맞고 잡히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주로 MMA에서는 허리 잡아서 던지거나, 예, suplex 하거나 이런 동작들이 나오죠.
네네네. 네네. 아, 네.
예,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이 상황까지 왔다. 그러면 이제 그렇죠.
돌려잡죠, 그럼 전.
이렇게 돌려 잡히면 안 돼. 이렇게 잡힐 거면 차라리 서로 잡지 마. 아, 진짜로.
<laughs> 내가 못 가지면 너도 못 가져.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쓸 수 있는 기술. 내가 몰았어. 잘 잡았어. 자, 근데 상대방이랑 나랑 나란히 섰어. 이렇게. 이때는 knee pick.
아. 오!
요거 쓸 수 있어요. 네.
오!
네. 네.
나란히 섰을 때.
네, 나란히 섰을 때. 자, 그리고 내가 태클을 하고 싶어. 태클을 하고 싶으면 기역자로 쓰면 돼요.
아, 네.
기역자.
네.
이렇게.
네. 네.
직각으로 쓰면 돼. 90도.
알 것 같아요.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아니.
<laughs> 아니, 아실.
직각. 그래서 이제 머리를 이마에 대놓고, 아니, 저기, <laughs> 내 머리를 상대방 전면 삼각근에 대놓고 무릎만 꿇으면 돼.
동작만 해주세요.
하나. 너무 쉽죠.
아, 네네.
그리고 inside single leg 하고 싶어? 똑같이 90도 각도에서 상대방을 당겨 들어가면 돼요.
오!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 언더훅을 잡았을 때 기본 세팅으로 빨리 가야 상대방을 제압을 할 수 있다.
근데 그럼 방어는 어떻게 하죠? 잡히면 끝인가요?
방어는 일단 닫아야 돼요. 겨드랑이를 안 줘야 돼요. 애초에 주면 안 돼.
그럼 뚫리면 끝?
애초에 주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언더훅 잡혔을 때 기본적인 방어가 또 있어요. 일단은 안 잡혀야 돼. 근데 안 잡혀야 되는데 애가 너무 잘해. 언더훅을.
네.
그러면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손목을 돌려 잡는 거. 네, 요거. 그 다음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면 이 손 놓고 상대방 가슴 밀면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 잡는 거예요. 네. 네. 아니면 overhook을 껴서 이렇게 딱 잡아야 되는데, 네.
네네네.
근데 이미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 내리기도 힘들어. 웬만하면 아예 안 잡혀야 된다. 한번 뚫리면 계속 뚫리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기술, 아까 보여드렸던 기본적인 기술 knee pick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Knee pick. 자, 그래서 나란히 섰을 때 쓸 수 있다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무릎, 다리 들어서 와인드업을 해야 돼요. 요렇게.
야구처럼.
예, 이렇게. 자, 와인드업, 요 손 놓는 거예요. 와인드업 놓으면서 요 겨드랑이 손 예.
아, 던진다.
많이 뻗는다. 예, 뻗는다.
뻗는다.
던지면 안 돼.
아, 네.
야구처럼 <laughs> 와인드업은 했지만 이렇게 나가면 그냥 어깨 다 나가요.
아, 바사삭 되는구나.
그냥 바사삭 되는 거예요. 정권.
아, 정권 지르기.
예, 정권. 예, 정권 지르기.
정권 지르기. 네.
예, 그래서 와인드업, 정권 지르기.
놓고 정권.
그래서 다시 천천히 와인드업, 요 손 놓으면서 예, 정권 지르기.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개발한 언더훅에서 태클 들어가는 기술인데, 아까 손목 잡는다 했죠?
네.
아까 원래는 이걸 잡히면 안 된다 했죠?
네.
근데 저는 이걸 약간의 액팅을 이용한
아. 아.
일부러 줘요.
아, 잡힌 척.
일부러 주는 거예요. 예, 일부러 주는 거예요. 자, 잡혔어요?
아. 네.
근데 아까는 제가 발이 바깥에 있어야 된다 했죠?
네.
일부러 안으로 들어와.
와, 다리까지 준다.
예, 들어와.
야, 두 개를 줘?
예, 들어와. 자, 그 다음 여기서 디테일이 있어요.
야. 네.
자, 요 엄지로 상대방 손목을 걸어야 돼요.
네. 안 주지?
아, 이것도 이래도 걸려.
<laughs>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줄게요, 줄게요.
이래도 걸려. 아, 이래도 걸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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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세게 힘줘도 걸려.
네. 어.
그래서 요 엄지로 상대방 손목을 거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
그래서 요거를 뒤로 던지면서 앉아.
우와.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예.
아, 이걸 하기 위해 준다.
예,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막 해. 안 주는 척 해. 아, 그러다가 아우 잡혔어. 이때 태클.
우와.
네. 네. 그래서 요거 이제 제가 개발한 건데 좀 많이 따라하더라고요.
네.
예, 선수들이 이거 카피해가지고, 이거 카피할 때 제 거 그 이름 쓰고 카피해야 돼요.
아, 근데 이게 제일 좀 멋있긴 해. 한마디요. 아, 전 말을 아낄게요.
<laughs> 그 축구에서 띵요가, 예, 예.
<laughs> 네네. 아, 띵요가 <laughs> DINGYO.
<laughs> 띵요 형이 그 플랩 그 쓰잖아요.
DINGYO. 네. 네. 네네.
그게 제 기술인 거예요. 그게.
아.
그래.
그러니까 레슬링계의 딩요다. <laughs> 그 말이네요.
<laughs> 외계인이죠?
결국에. 아, 그러니까 딩요다.
예.
<laughs> 박딩요.
<laughs> 일단은 이제 오늘은 언더훅을 잡았을 때 기본 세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일단 요걸 잘 연습을 하셔서 그 다음 상대방을 압박해놓고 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인지한 뒤에 기술을 쓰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주로 잘 쓰는 기술을 쓸 수 있도록 그런 자세, 포지션을 계속 만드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 아주 스마트하게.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